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은 무슨 장이라 그러죠? 예, 사랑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15장은 무슨 장일까요? 예, 부활장입니다. 부활장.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그 구속, 우리를 구원하신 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죠. 대신 희생하신 것입니다. 값을 치루었다는 뜻입니다. 뭐에 대한 값이냐 하면 우리의 죄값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값을 받으면 우리는 이제 영원히 죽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신 것. 이게 이제 복음의 첫 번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지 않으셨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님만 꼭 믿어야 하느냐? 첫 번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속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계십니다. 그게 동정녀 탄생, 여자의 후손. 이게 이제 복음의 핵심이죠. 두 번째는 뭘까요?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만약 돌아가시고 장사 지내시고 땅에 묻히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도 부활이 불가능하죠. 이 부활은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인 것을 확정 지어준 하나의 증거죠. 그래서 이제 부활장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 계속해서 이제 이 내용이 이제 펼쳐집니다. 오늘 이제 14절과 19절을 이제 이 부활에 대한 거니까 만약에 복음에 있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없어요. 아니 본인도 돌아가시고 묻혀시고 거기 그냥 썩어 없어졌다면 우리에게도 영생의 약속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복음에 중요한데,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이제 계속 공부하겠지만 14절부터 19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활장이니까 왜 부활이 중요하냐 이 내용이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셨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 만일 만일 나오죠. 이 만일이라는 것은 있었던 일일까요? 없었던 일일까요? 그건 없었던 일이에요. 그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 이런 이제 내용을 바울이 강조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 하는 것은 두 가지가 빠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대속, 예수님의 다시 사신 부활, 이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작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부활장에 대한 1절, 2절 이제 시작이 거기 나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그랬어요. 너희에게 전한 복음. 그 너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죠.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자, 이미 바울이 전했습니다. 복음을. 그 복음의 중요한 내용이 두 가지라고요. 죽음과 부활. 이걸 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알게 한다. 자, 이미 전했죠. 전한 이유가 뭘까요? 예수 믿으라고 예수님을 알려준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언제 받았을까요? 바울이 거기 가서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 전할 때, 우리가 유럽으로부터 해가지고 로마로 해가지고 그 로마, 그리스 로마에서 이제 서쪽으로 가면 그게 고린도 교회가 그 지역에서는 가장 무역이 성행한 이제 항구 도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거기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그 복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받아들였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너희들이 서 있다는 내용.
그럼 지금 바울이 전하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복음이에요. 예수님도 오셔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도 말씀하죠. 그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은 본인이에요. 유대인이잖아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잖아요. 자기가 못 박았어요. 왜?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니까. 근데 바울이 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됐을까요? 부활 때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바울은 확실하게 아는 거죠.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뭐 자기가 못을 박은 건 아니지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또 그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또 자기가 십자가 못 박았잖아요. 잡아가지고 감옥에 집어넣고 죽이는데 앞잡이였잖아요. 이 바울은 확실한 부활의 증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뒤에 3절부터 보면 그 증인에 대한 내용이 부활을 목격한 자 중에 자기도 제일 마지막에 인간도 아닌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다. 그리고 이제 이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근데 거기 바울이 1절 안에서 고린도 교회에 전한 복음에 대한 것을 그냥 내가 복음을 전해서 너희들이 예수 믿게 됐다. 단순히 그냥 이야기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성경에서 항상 반복하고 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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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그들이 복음을 확실히 깨닫고 그걸 믿고 또 교회는 그 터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강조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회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복음을 통해 세워진 교회예요. 그럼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누굴 가리켜요? 우리 평안교회라 그러면 누굴 가리켜요? 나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교회 그러니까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빼버리는 거야. 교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가리키는데 평안교회 그러면 누굴 가리키죠? 나를 가리키잖아요. 내가 그 평안교회의 한 지체니까 실제로 나를 가리키는 거예요. 평안교회 그럼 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합시다. 그럼 누굴 사랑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 개인이 다 교회니까, 안에서 하나 됐으니까. 그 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확실할수록 교회는 어떨까요? 건강한 교회예요. 건강하니까 뭘 해요? 움직이잖아요. 뭘 위해 교회가 움직여야 돼요? 복음을 위해서 움직여야죠. 내가 기분 좋다고, 즐겁다고. 그래서 여러분 그 기독교 역사는 지금 고린도 교회도 무너져가는 상황에 바울이 고린도 전서 전후서를 써서 보냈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너희들 믿음의 복음에 굳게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의 두 가지 내용이 뭐예요? 너희들을 위해 예수님 십자가에 희생하셨다. 너희들 죄값을 다 치렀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내용. 근데 뭘 강조했다고요? 부활을 강조하는 거예요. 돌아가신 것이 없으면 부활의 의미가 없잖아요. 같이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바울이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복음에 너희들이 굳게 서야 된다 이런 내용. 그래서 바울이 1절부터 강조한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그 바울이 이제 그 편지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면 로마로부터 시작이 되죠. 로마 교회, 고린도 교회, 갈라디아, 에베소서 쭉 나오잖아요. 그럼 바울이 로마서 여러분들이 이제 1장부터가 바울의 그 서신 편지가 이제 시작이 되죠. 그래서 바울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고백을 해요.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대요. 사도라는 뜻이 뭐라 그랬죠? 세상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그럼 뭘 위해 보냈어요? 복음을 위해 보낸 거예요. 그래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그랬어요. 바울이 바울인 것은 뭐예요? 복음 때문이에요. 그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가 구원을 얻었고 그가 부름을 받은 것은 복음을 위한 거예요. 그럼 오늘 제가 이걸 강조하는 것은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걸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더 쉽게 말하면 너희들이 정말 복음을 믿고 그에 우뚝 섰다면 여러분들 뭘 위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왜 훌륭한 사도일까요? 복음으로 부름받았고 복음을 위해서 보냄받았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부름을 받았잖아요. 부름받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럼 우리의 사명이 뭘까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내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산다면 그 사람 뭘 위해 살까요?
바울만 그럴까요? 선교사님들만 그럴까요? 특별한 사람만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될까요? 우리 모두예요. 제가 왜 이걸 강조할까요? 이게 우리의 그리스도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야. 그 뭐 상관없고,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죄값을 치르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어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뭘 위해 살아야 될까요? 이런 목적은 하나예요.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많은 뭐 행사를 하잖아요. 많은 일들을 해요. 근데 그 모든 목적은 뭐예요? 영혼 구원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아요. 예수님 오신 목적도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잖아요. 어제 설교잖아요. 어제 설교 제목이 뭐예요? 하루 지나니까 또 약간 좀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 오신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 제자들 왜 불렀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도록 불렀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의 부르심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이것만 바르게 성도들이 알고 깨닫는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 부흥은 계속되는 거예요. 핍박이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게 초대교회 모습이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 교회에 한번 현 주소를 보자고요. 그 현 주소는 누구에 대한 거라고요? 나의 현 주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른들만 해야 될까요? 애들과 나이 드신 분들은 안 해도 될까요? 바울은 죽을 때까지 달려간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 한국 교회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복음에 세워지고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온 교회가 달려간다면 지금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는 이유가 여기 딱 있잖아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 기도해 보십시오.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뭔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사명이 뭔지, 그건 여러분 정확한 거예요. 자, 그 전주의 설교 제목은 뭐였죠? 어제 말고 그 전주. 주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님 주인이잖아요. 그럼 주인의 명령을 따라야죠. 여러분, 우리가 머리가 똑똑한 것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하고 연구를 해서 인생이 뭔가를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다 철학자들이나 불교에서 하는 다른 타교 종교 이야기예요. 그들은 구도자예요. 우리는 구도자가 아니에요. 근데 원래 이제 우리 처음에 그 교회에 구분을 할 때 첫 번째가 구도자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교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성도가 나와요.
처음 우리 다 교회 올 때는 어떤 생각 가지고 오는지 아세요? 구도자로 와요. 구도자. 뭔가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까? 구도자예요. 다 처음에 나올 때는. 근데 그게 돼야 안 돼요? 여러분, 기독교는 구도자가 아니에요. 택하심이에요. 우리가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택하심이잖아요. 은혜잖아요. 그럼 내가 그걸 정말 알았다면 뭘까요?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 정말 여러분 한국 교회를 잘 여러분이 진단하고 말씀을 들을 때도 잘 들어요. 여러분, 기복신앙이 뭔 줄 아세요? 사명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기복신앙이란 말이 뭐예요? 내 잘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교회 다니는 것도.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건 아담 하와를 시험한 뱀부터 지금도 동일한 거예요. 지금 성경대학 하고 있죠? 구약을 하는 분들 여자 후손 창세기 3장 15절 이 강조자가 계속 하고 있는 내용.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것은 나의 사명은 뭘고, 사명 그러니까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느냐는 내용. 크게 두 가지입니다. 복음 증거와 예배예요. 여러분, 복음 증거해서 믿는 사람이 있어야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살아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 목적일까요? 아니면 과정일까요? 항상 여러분들이 이야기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속 다시 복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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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잊어버리니까? 왜 잊어버리죠? 세상에 빠져 살다 보니까. 구원은 과정이에요, 여러분. 구원이 목적이 아니에요. 뭐 목적으로 이야기하라면 구원은 1단계 목적이에요. 진짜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냐? 복음 전해서 그들이 예수 믿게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그게 하나님이 창조의 목적이고 구원은 회복이에요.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우리가 태어났어요. 뭘 위해 살아야 될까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는 역사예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뭐예요? 에베소서 1장에 나오는, 나중에 이제 제가 자세히 공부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한 목적이라고 계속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그럼 오늘 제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는 건 뭘까요? 나의, 여러분의 인생 목적은 복음 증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배, 이것이 목적이에요. 제가 제자들한테 계속 이거 왜 사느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오늘 체크하면 돼요. 자, 내가 구원받은 거는 확실해요. 근데 아직도 뭐예요? 주인이 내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광을 위해 살잖아요. 내 이름 위해 살고, 교회 다니면서 뭐 하면서도 내가 좀 자존심 상했다, 체면 구겼다, 교회 안 나오잖아요. 하는 일도 내버리는 거예요. 기분 나빠 못하겠대. 어떤 사람 뭐 목회자도 그래요. 사람이다 보니까 에이, 목회 때려치워버려야지. 왜 신자들이 괴롭히니까 힘드니까. 얼마나 힘들면 또 그런 말을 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되면은 그 신앙은 나중에 가면 어떨까요? 제가 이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2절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물어보십시오. 이게 안 되니까 뭐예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럼 뭐가 안 될까요? 여러분. 이게 안 되면. 그 다음 한번 볼까요? 너희가 만일, 자, 그들이 섰다 그랬어요. 믿음에 서 있다고. 고린도 교회가 존재하잖아요, 지금. 근데 만일, 지금 바울이 만일이라는 쓰는 내용이 계속 나왔죠. 아까도 읽었습니다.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그 말이 뭐예요? 복음이잖아요. 앞에 전한 복음. 굳게 지키고, 지킨다는 뭐예요? 그 믿음대로 산다는 거예요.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바꿔 말하면 뭐예요? 그렇게 안 믿으면, 헛되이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헛되이 믿으면. 근데 믿음에 서 있지만 만일 너희들이 그렇게 믿지 않는다면, 그럼 진짜 믿는다는 거잖아요. 진짜 너희들이 1절의 내용 계속 나오잖아요. 받은 것이고 그 위에 너희들이 굳건하게 서 있다면, 여기 서 있다는 말은 뭔 줄 아세요? 우리가 달려가잖아요. 막 달려갑니다. 이제 오늘 우리를 보면 살아가는 우리 일상이라고 봅시다. 막 열심히 살아가요. 아침부터 열심히 살아가요. 그 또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래서 인생 열심히 살아가는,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나이 들고 병 들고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르는 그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되죠? 멈추는 거예요. 선 거예요. 누워 있는 거예요. 이제 뭐 어디 갈 수도 없어요. 딱 선 거예요. 그게 어디 서 있느냐는 거예요.
복음에 서 있어야 된다는 내용. 이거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멈추어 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멈춰 섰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구도자로, 아직도 그냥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냥 헤매고 있는지. 여러분 잘 보세요. 그렇게 너희들이 정말 헛되지 않게 굳게 딱 복음 위에 멈추지 않고 서 있다면 결론이 뭘까요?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는 뭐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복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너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고 어떤 행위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열심히 한 것이 구원을 이루게 해요. 그 복음 위에 섰기 때문에 복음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해요. 복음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했다는 내용이에요. 그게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복음이 능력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가 믿게 된 거예요. 그럼 복음의 그 내용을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두 가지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지불했는데 그게 다 이루었다는 말이에요. 완전히 죄값을 100% 완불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복음을 내가 믿으니까 뭐예요? 내 죄가 남아있어요. 내가 해야 될 어떤 죄값을 치러야 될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시 살아났다. 너희들 다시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에 대한 첫 열매라고 나오잖아요. 너희들도 부활한다. 그 내용이 마지막 절까지 쭉 연결되는 것입니다. 결론이 뭐라고요? 이런 것이 확실하게 서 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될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2000년 전에 고린도 교회나 로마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지금 우리 평안교회나 한국 교회나 복음 위에 제대로 딱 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신자들이 진짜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에 굳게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바울처럼 사는 거예요. 이 복음이 능력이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뭘 가르치겠어요? 여러분, 진짜 금식하고 통곡해야 될 게 뭐예요? 예수님 그랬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끌려가는 걸 보고는 막 여인들이 울잖아요. 그 예수님 돌아보면서 뭐라 그래요? 너 왜 우냐? 왜 나를 위해 우냐는 거죠.
내 자신을 위해서 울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제 뭐 5월달에 한 번 더 설교할 거예요. 네 자신을 울어라. 지금 네 모습이 어떠냐 울어보라는 거예요. 너를 위해 울어야지. 그리고 또 뭐예요? 네 자식들 보라는 거예요. 금식하고 기도해야지. 이런 내용이에요, 그게. 그럼 왜 그렇게 안 해요? 자기도 긴가민가해요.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인생 아직도 허덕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보세요. 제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 이야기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보세요. 뭐가 되는지. 그래서 제가 제자 훈련도 하고 성경대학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자주 이야기하는데 저는 목회를 하면 할수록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야, 저분들 저렇게 살아서 안 되는데 그냥 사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서 있는가. 그걸 뭘 보면 된다고요? 내가 왜 사는가의 답이 여러분들의 지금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파이, 우리가 이제 그 피자를 사면은 나누죠. 그 신앙생활을 그 한 파이, 한쪽으로 보는 거예요. 전체예요. 내 삶 전체예요. 그 먹고 마시고 살고 모든 오늘 하루 삶도 뭐예요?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 내가 오늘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교회가 될 때 그 교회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기도가 뭡니까? 그의 나라와 그 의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해. 여러분 그런 은혜가 평생의 삶에 바울만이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